자, 여러분들이 지금 왜 래몽래인을 주목을 해야 되냐, 이게 지금 포인트죠. 자, 우선 컴투스에 대한 그룹 드라마 제작사죠, 얘들이. 우선 래몽래인이 뭐 생긴 지는 이제 20년이 좀 안 됐어요. 근데 생각보다 드라마 제작사 치고는 오래됐죠. 그리고 이제 뭐 최대 주주 뭐 위직 스튜디오 뭐 변경되고 뭐 컴투스의 그룹 편입된 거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들이 주요 작품을 보면은 이제 성균관 스캔들, 그다음에 이제 뷰티풀 마인드, 다들 아시는 건 재벌집 막내 아들, 이게 포인트죠. 이것 때문에 이제 확실히 얘들이 상승 모멘텀을 받았으니까. 그런데 이제 얘들이 이제 낼 드라마가 어떤 게 있냐, 이걸 파악해야 돼요. 항상 이제 제작사에 대한 그룹, 이제 우리가 관련 주가를 주식을 우리가 다룰 때는 얘들이 이제 향후 어떤 이제 드라마를 컨텐츠를 제작 중인지, 그리고 어떤 게 기대작인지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이게 가장 포인트죠. 자, 우선은 하반기 방영 기대작인 백설공주, 이 백설공주에게 죽음을 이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게 독일 원작 소설을 기반으로 한 건데, 또 이제 변요한 뭐 고보결 주연의 드라마죠. 그래서 좀 유명한 변영주 영화 감독의 드라마로 데뷔작을 이제 치르는데, 또 그 다음에 마에스트라, 이거는 이제 프랑스 드라마를 원작으로 한데, 자, 누가 나오죠? 자, 이영애 누님이 나오죠. 그래서 이제 한참 기대를 받고 있어요. 또 보면은 또 1분기에 흑자 전환도 기록했고, 우선은 작년에 이제 재벌집 막내 아들로 번 돈이 이제 올해 다 반영이 될 겁니다. 그리고 23년 자체로 봤을 때도 연간 흑자 전환도 기대를 해볼 만하죠. 자, 우리가 적자 기업을 다루기 전에 흑자 전환을 한다는 것 자체, 이 얘기가 나오면은 정말로 주식에는 긍정적인 호재예요, 이게 정말로. 그래서 1분기 실적이 매출이 101억 정도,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16억, 자, 적자를 깨고 흑자로 전환했습니다. 뭐 오아시스 가면의 여왕, 재벌집 막내 아들 관련 매출이 발생해서 좀 비용 통제로 인해서 수익성이 좀 많이 개선이 되는 상황이죠. 작년까지만 해도 마이너스 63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죠, 작년에는. 네, 올해는 흑자라는 얘기죠. 근데 얘들이 어떤 거죠? 스몰 캡이죠. 현재 시가총액 1600억대예요, 여러분들. 1600억대면은 지금 16억이라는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확실히 좀 그렇게 뭐 메리트 있는 영업이익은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1분기만 16억이잖아요. 근데 23년 전체로 봤을 때는 뭐 드림 콘서트 공연 매출도 있을 거고, 뭐 등등 다 봤을 때는 확실히 우리가 정말로 이 래몽래인을 한 번 더 주목을 할 수밖에 없고, 또 개인들이 거래량을 계속 늘려주고 있습니다. 또 RSI도 50에서 놀고 있죠. 이런 걸 봤을 때 래몽래인은 3만 원도 훌쩍 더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돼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작전 세력들이 한번 가미될 수밖에 없는 그런 스몰 캡 종목이잖아요. 스몰 캡 종목은 뭔가 호재만 한 개만 터져도 여러분들이 조금만 달려드는 느낌만 나도 바로 작전 세력들이 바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주가를 띄우죠. 대신 여러분들은 나올 때가 중요해요. 나올 때. 이 물리면 안 되거든요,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이 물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종목을 좀 많이 다뤄본 사람이랑 같이 매수 매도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상단에 제 전화번호를 오픈해 둘게요. 래몽래인을 저와 함께 매수 매도를 함께 해보실 분들 제가 카톡방 초대를 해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는데 이렇게 래몽래인 매매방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수 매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함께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이제 저에게 간단히 래몽래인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제 카톡방을 초대해 드릴 거고, 자, 나는 귀찮다 하시는 분들, 그럼 제가 아침마다 이제 래몽래인을 어떻게 매수 매도해야 될지 제가 시나리오를 보내드릴게요. 카톡방이 복잡하고 싫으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시나리오를 보내드릴 테니까 이 시나리오대로만 여러분들 함께 매수 매도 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많이 얻으실 거니까, 래몽래인 이제 카톡방 말고 따로 문자만 시나리오 받으실 분들은 자, 이렇게 6글자 레몽 이제 레인 이렇게 문자 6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문자로 매일 아침마다 래몽래인이 이날의 시나리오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래몽래인을 우리가 이제 한두 번 매수 매도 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제가 펀더멘탈만 말씀드렸는데 이제 기술적 분석도 함께 해야죠. 기술적 분석도. 그런데 이 기술적 분석은 이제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되냐. 항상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선 끄는 거밖에 안 해요, 다들. 그럼 뭘 해야 되냐? 기술적 분석이 솔직히 더 어려워요, 펀더멘탈보다. 여러 가지가 있죠. 윌리엄 R%, 뭐 이제 볼베어 파워 등등 너무 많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만 보시면 돼요. 자, 어떤 거냐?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피봇. 이 피봇만 보시면 된다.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기술적 분석 중에 정확도가 가장 높아요. 그래서 이 피봇 분석만 하시면 되는데 이게 뭐냐? 자, 전일의 고가, 저가, 종가 이것을 평균해서 전일의 중심 가격을 산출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지, 저항, 이제 이 가격대를 산출해서 하루 평균의 가격 흐름을 파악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take profit, 목표가죠. 이제 스탑 로스 손절가 혹은 이제 추가 매수가 이런 거를 구하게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 것인지, 그리고 비중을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이게 가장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니까. 그런데 문제는요, 제가 바로 말씀드리니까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까먹어요. 그래서 제가 두고두고 계속 체크하시라고 래몽래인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하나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안에 1차, 2차, 3차 목표가 다 제가 넣어놨고, 이제 손절가, 스탑 로스, 추가 매수가, 그다음에 비중 얼마나 들어가야 되냐 다 제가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 받으신 다음에 그대로만 따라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정말로 수익 많이 버실 겁니다. 정말 세부적이고 디테일하게 작성해놨기 때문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그냥 래몽래인 이에 자료 이 두 글자만 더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고, 이 안에 어떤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잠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03-3156 여기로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주요 종목에 대한 추천가, 그다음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들어있냐, 여기 보시면은 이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그리고 비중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실어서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투자 포인트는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다음에 증권가에서 쓰는 여러분들 유료 애널리스트들 있죠. 얘들이 모아놓은 주요 전망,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투자 포인트 보시죠. 여기도 같이 이걸 통틀어서 미공개 정보지라고 해요, 여의도에서는. 그래서 다들 이 정보지에 있는 내용만 보시면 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딱 종목에 대한 종합 선물 세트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매매를 할 때 필요한 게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근데 나는 잘 모르겠다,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만 보셔도 돼요. 여기만 보시고 확인하시고 종목에 대한 매매에 대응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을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teacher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teacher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